제가 오늘 가져온 상품은 도정한 지 칠 일 이내 고객님께 배송드리는 칠 일 향미라는 쌀을 가져왔습니다. 저희가 커피도 로스팅을 하고 나서 뭐 일정 시간이 지나면 향이 많이 사라진다고 하잖아요. 사실 쌀도 똑같아요. 오래 놔두면 놔둘수록 향기가 사라지거든요. 근데 요거는 도정한 지 딱 일주일 이내에 고객분들께 배송을 해드리니까 쌀의 고유한 향이 살아있는 구수한 누룽지 향이 나는 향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음, 음! 왜 찰기가 있어요? 네. 찹쌀의 쫀득함이 왜 있는지 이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.
요게 적으면 적을수록 쌀이 찰지는데 요 향진주라는 품종은 여러 쌀 중에서도 아밀로스가 굉장히 적은 쪽에 속합니다. 사실 이 쌀이라는 게 모든 채널에서 그냥 한번 쟁여놓고 여유롭게 파는 품목이었어요. 네. 근데 저희는 이제 신선식품의 범주를 이 쌀에 적용을 시킨 거예요. 도정하는 날 하루, 그리고 고객님한테 배송하는 날 하루를 빼면 총 칠 일 중에 오 일이 남거든요. 딱 센터에서 오 일만 판매합니다.
어? 그럼 나머지는?
버립니다.
완전요?
네, 안 팔리면은 버려요.
근데 확실히 그런 과감한 시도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퀄리티의 쌀을 만날 수 있는 것 같아요. 음.